자, 오늘 초코스틱 만들기 세트. 이번 주 토요일이 빼빼로데이잖아. 그래서 <laughs> 이번에 디아이와이로 나이 삼십 먹고 초코스틱 만들기 도전. 이거 완전 그거 같아.
도대체 아, 좀 내리고.
설명서 봐봐. 완전 씨, 그 장난감 조립 설명서야. 씨. 스틱. 자, 일단은 이렇게 구성품이 이렇게 돼 있고요. 굉장히 간단해요. 그리고 초콜릿 두 종류.
내가 봤을 때 우리 집에 당장 이 중탕을 할 그릇도 없어. 자, 지금 저희가 제 집에 있는 식기를 다 갖고 왔어요.
물을 한 오십 도 이상은 뜨겁게 해줘야 되기 때문에 중탕을 해야 되니까 최소한 얘, 얘 정도 이렇게 세 개는 있어야 돼요. 왜냐면 자, 저희는 이렇게 그냥 이렇게 쓸 거고, 이렇게.
원래
예. 아, 이런 거 놔두고. 자, 됐습니다. 일단은 저희 다크 초콜릿 먼저 하겠습니다.
음, 요 어, 어, 다.
다 넣어도 되나? 다 넣지 뭐. 일단은, 아, 이게 유리가 두꺼워서.
여러분, 이게 중탕입니다. 이게 이 초콜릿을 물에 넣는 게 아니고
아, 네. 빨리, 빨리 감기. 빨리 감기 해줘. 음, 잘 녹네. 오, 금방 녹는데요?
그냥 먹는 게 낫겠는데?
<laughs> 제가 한번 맛을, 장맛을.
이대로, 이대로, 이대로 먹는 게 낫겠는데? 어.
음! 음. 생각보다 괜찮은데? 이렇게 계속, 오, 다 됐어.
됐어?
다 됐어, 다 됐어. 다 됐고.
쩌네. 어, 별 상관없어.
요, 오, 생각보다 기네.
음, 됐네, 그러면.
이렇게 해서,
이렇게 하고,
따! 속도가 중요합니다, 속도가. 얘네 다 굳기 전에 위에다 또 데코레이션을 해야 되, 해야 되거든요?
몇 개 할 거야?
한, 내 힘 닿는 데까지? 별걸 다 하네요. 네.
그래서 디아이와이니까 기본은 하는 거야. 무사히 빼빼로데이를 넘길 수 있는, 비싸지도 않아.
어, 이거 구천오백 원?
어, 비싼 편이 아니야.
정도? 행복하게.
빼빼로데이를.
행복하게.
어.
<laughs> 누군가를 행복하게 해줄 수 있는 그런 것. 네.
음.
오, 잠깐만, 잠깐. 자, 여기 이게 보면은 여기 좀 이제 점점 굳고 있어가지고 이렇게 이런 거 이렇게.
생각하고 하는 거야?
아니? <laughs>
자, 이제 화이트도 생각보다 어렵지도 않고 오래 걸리지도 않고.
금방 녹아요. 금방 녹고 저희는 그릇이 없어가지고.
어, 내 식기가 없어서 걱정했는데.
음. <clears throat> 자, 드디어 노하우를 터득했습니다. 아까는 동굴에서 되게 불편했는데 요런 이렇게 모서리 있는 데다 이렇게 모아놓고, 자, 한 번, 두 번 딱 찌면 끝나. 빼빼로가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야. 별거 없어, 빼빼로.
그리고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해요. 맛있는 거 좋아하지. <laughs> 이거는 음, 정성.
일단 정성, 정성이기 때문에 기본은 하는 거라서.
나 챙겼다. 약간 이런 거?
어, 그런.
<laughs>
지금 어, 퇴근하고 와갖고 씻지도 않고 양말도 안 벗은 채로 지금 어? 지금 정, 지금 정장 양말 신고 지금
되게 <laughs> 되게 더러운 것 같은.
정장 양말 신고 와이셔츠에 지금 어?
하기 전에 그래도 손은 다 씻었습니다.
당연히 씻었지, 당연히 씻었지.
네, 손 다 씻었는데 더러, 그냥 더러울 뿐, 보일 뿐이야.
그렇게 지금 엄청나게 어, 시간을 쪼개가면서 하고 있다라는 거.
어. 절대 이건 대충 하는 게 아닙니다, 여러분.
이거 다 생각하고 하는 거야.
이거 다 생각하고 하는 거예요, 지금.
어, 원래 저만큼 뿌리려고 했어.
그치? 여기도.
저 위치에 저만큼 뿌리려고 했어 원래.
음. 이게 다 위치도 다 이거 생각하고 하는 거예요.
음.
자, 요거 이제 굳히기만 하면 끝이에요.
자, 완성됐습니다. 이렇게 완성됐고, 이거를 이제 포장만 하면 돼요.
네.
포장만. 어, 포장지 이렇게 다 팔아요.
포장지를 또 팔아요.
포장지 가면은 열 맞춰서 남게?
또 이런 식으로. 어.
아, 그렇게까지 하게?
그래서 이렇게 보이지, 위에가.
아, 아, 그렇게까지 해야 되는 거야?
이게 딱, 딱. 여기 돌려. 겁나 잘 만들었어.
됐어, 됐어. 이러면, 이러면은 빼빼로데이 끝.
이렇게. 음, 빼빼로데이 무사히 넘기기 끝.
끝.
<laughs> 아홉 봉지 나왔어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, 아홉 개 나왔고, 저는 상자를 또 이렇게 구입을 했습니다. 상자를 구입했는데 원래 이 안에다 이제 뭐 까는 거 있잖아요. 이렇게 넣으면 좋은데 이렇게 박스도 다 팔아요.
회, 회 밑에 넣는 거 같은 거.
저는, 저는 이렇게 땡땡이를 너무 좋아해가지고 땡땡이를 샀습니다. 네, 이렇게 끝!